자, 유월 칠일 바람도 불고 비도 오는데 필드 삼육오 계속 갑니다. 넘버 일 번 홀 티샷. 오, 반듯하게 어디로 갔어? 저쪽.
가서 더 쳐?
예, one more two ball challenge. 손이 가냐? 자, 아, 왜 이게 와, 이거 안 되는 거야. 살짝 왼쪽. 잘 쳤어. 자, 하나는 페어웨이 잘 왔고, 예, Second shot about 이백삼십 야드, 사십 야드 남았습니다. 어디 갔어? 가운데? 어, 잘 쳤어. Good shot. 그 다음, 자, 다른 거는 저쪽 앞에 왼쪽에 살짝. 확실히 draw로 친 게 조금 더 나간다. 자, good shot. 이것도 draw가 살짝 걸렸어. Nice. 근데 왜 오른쪽 출발이지? 어? 자, third shot 삼십오 야드. 얘라, 이거 어떻게 봐야 돼?
왼쪽.
어?
왼쪽.
왼쪽?
벙커 넘겨?
아, 아니야, 아니야. 왼쪽 보고, 어, 그린으로. 벙커는 좀 safe하지 않으니까.
왼쪽 완전, 어, 아, 괜찮아. 이 정도면. 바람 불고 뭐 해서 it's okay. 자, 그 다음 조금 더 와서,
이건 빨리 넘겨야지.
어, 예, 탄도를 높여서 뿡 띄워가지고 핀으로 직접 친다고 생각하고, 음, 잘 떨어졌네. 잘 떨어졌지? 어. 아, 잘 떨어졌는데 run이 많이 생겼네. It's okay. 자, 버-, 버디 퍼트. 어, about ten meter away. 브레이크 잘 보고.
왜 브레이크가 안 먹혀?
난 잘 쳤어.
이렇게 내려와야 된다고?
Next birdie putt. 이거 이 아빠 쪽으로 흘러오지? 이건 about 삼 점 사 미터? 사 미터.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고. Nice par. Good start for first hole. Nice par par. 이 번 홀 파포 삼백육십이 야드. 맞바람이네. 살짝 맞바람인데 훅바람 분다. 얘라. 자, 너 어디 aiming 할 거야 지금?
고마워.
어?
고마워.
어, 예. 마운드. That's fine. 그리고 마운드로 한, 치면 얘라 밀릴 수도 있으니까 조금 draw성으로 친다 생각하고 쳐야 돼. 아, 마운드면 오른쪽, 살짝 오른쪽이잖아. 그러니까 draw 친다고 생각하고 치는 게 맞는 거야. 그 direction만. 그렇지. 바로 그렇게.
와, 했다.
Excellent. 와.
아, 저도 안 좋은데?
아니요, 잘 쳤어. 오, 그 브레이크를 그렇게 보면 돼. Good.
막 살짝 뒷땅이었어, 금방. 조금 더 가볍게 쳐, 가볍게. 가볍게. 자, 이것도 완벽하게 draw. Great. 그렇지. 그렇게 쳐야지. 그 맞바람이 소용이 없네. Draw가 있으니까 잘 나가서. 아, 잘 쳤어. 자, 앞에 나무가 싹 걸려 있네. 살짝 더 이쪽으로 쳤어야 되네. 괜찮아, 그래도 아주 잘 쳤어. Second shot. 자, 좋다.
Shit. Oh my god.
그린에 올라갔어. 넘어갔어. 백, 얼마야?
아니, 맞바람 불어서.
백육십, 백칠십 야드 맞바람. 아니야, 괜찮아. 잘 쳤어. 자, another second shot. 이거는 뭐야? 백 야드밖에 안 남았, 백, 백오 야드, 백십 야드밖에 안 남았네? 이백오십 야드 친 거야? 저기는 dune이 걸려가지고 중간에 언덕이 걸려가지고 못 갔네. 한 사십 야드 차이가 나네. 이거는 나무가 있으니까 나무를 넘길 건지 아니면 피해서 갈 건지 네가 결정하고 쳐야 돼. 아, 넘어갔어. 진짜 잘 쳤다. Good shot. 이 그린에 올라갔습니다. Nice on. Very good shot. 하나는 넘어가고 하나는 올라가고. 내 나무를 넘겼네. 잘 쳤어. 어, third shot. 하나는 그냥 아웃 시켜면 얘를 아웃만 시켜. 그렇지. 좋았어. 어쩔 수 없어. 탄도가 너무 낮아. 그러니까 맞고 그냥 쫙.
Is this my hot birdie putt?
Yeah, that's your birdie putt.
And it hangs like this.
어,
Just a little bit.
yeah. 터치를 만들어야 돼, 터치를. 브레이크 봤지? 그 다음에 이제 터치. 오, nice putt. 이거는 파 putt. 이거 보기 하겠네. Calculation mistake.
더 가야
이거 보기, 보기도 안 되고 못 하겠네. 자, 파펫.